이 트럭에 짐을 잘 실어야 되는데 잘 묶어야 되는데 좀 허술해 보이죠? 가보겠습니다. 저런 트럭은 좀 멀리 떨어져서 가는 게 좋죠. 가다가 불안하네. 뭐가 뭐 좀 또 떨어지네. 스티로폼인가? 자, 위험해 보인다. 위험하게 묶었어. 뭐가 날라올 것 같아. 바람 불면? 바람 부는 게 아니라 지금 시속 육십, 육십이니까. 에, 이런, 이런. 예이씨, 에이. 예. 저렇게요. 저게 떨어져서 사람 다치게 하면 그건 십이 대 예외 사유, 십이 대 중과실, 화물 추락 방지 의무 위반으로 처벌됩니다. 어, 항상 탑차 또는 wing body, 그렇게 또는 그 컨테이너, 그렇게 박스 안에 짐이 있으면 이렇게 나, 밖으로 떨어지진 않죠. 그렇지 않고 저렇게 오픈돼 있을 때는 꽉 묶어야 됩니다. 꽉. 저거 떨어져서 저거 피하다가 사고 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 아유, 내 저 트럭 좀 위험하니까 야야야 우리 트럭에서 좀 떨어지자. 그래서 일 차로 가다가 트럭과의 거리를 좀 넓히고요. 저렇게 어, 좀 쭉 안전거리 확보하면서 이 차로 피했어요. 저렇게 위험하게 가는 차는 뚝 떨어져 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 바짝 따라가다 뭐가 떨어졌다. 그거 왜, 왜 바짝 따라갔어? 제가 진행했던 사건 중에 예전에 앞에 가던 차에서 사과 개짝이 떨어졌어요. 그 사과 개짝 떨어져갖고 그거, 그거 부딪혀갖고 크게 다쳤어요. 그때 왜 바짝 따라갔어요? 떨어뜨린 차가 잘못했지만 바짝 따라간 거 이십 퍼센트 잘못 인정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분이 퇴근 후에, 퇴근 후에 영화를 보러 가셨대요. 영화관에 거의 이제 다다랐답니다. 그런데 마음이 무진장 급했대요. 마음이 엄청 급해서 빨리 가야 됐었대요. 영화관은 빨리 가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일 분 일 초가 예, 급한 상황에서 우회전할 거예요. 옳지. 으아! 우와! 우와! 여기서 우와! 퇴근 후 영화관을 빨리 가야 돼요. 진짜 일 분 일 초가 급해요. 왜 그랬을까요? 이분이 무진장 급했어요. 왜? 왜 그랬을까요?
아, 영화 시간? 그게 아닙니다. 갑작스런 급동 신호에 인생의 위기를 느끼면서 일 분 일 초가 급한 상황에 좀만 더 가면 도착이다! 영화관 거의 다 왔다! 빨리 가야 되겠다! 우회전 후에 빨리 가야지! 하는 순간에 사람이 갑자기 푹! 와, 그 순간에 사람이 나오고 뭐 급제동하면서 머릿속엔 참을 수 있다! 난 참을 수 있다! 난 참을 수 있어! 애국가를 반복하고 눈앞은 점점 하얗게 되고 식은이 땀, 땀, 식은 땀이 나고 숨은 이런 상황을 맞이하게 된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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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야, 지금 아 지금 그게 그게 아니고 딱 이제 머릿속은 난 참을 수 있어, 난 참을 수 있어. 애국가를 반복하면서 눈은 점점 눈, 눈앞은 점점 하얘지고 식은땀 뭐 숨은 거치고 이러는데 그때 사람이 나타난 거네. 이 사람이 나타나서 그런 게 아니고, 아, 그렇네요. 예, 지금 급동 때문에 급동 신호에 이제 급한 마음에 아, 막 머리가 하얘지고 난 참을 수 있어, 참을 수 있어. 그런 상황에 이런 상황을 맞이하니 집에 와서 영상을 보니까 사람이 보였는데요. 아, 저는 그 사람 안 보였어요. 자, 다시 한번 보시죠. 블랙박스에는 보이지만 제 눈에는 안 보였어요. 예. 으이씨. 예, 미리 안 보였어요. 와. 만일 이런 경우에 사고 났을 때 제 과실이 클까요? 이런 사고는 그 앞에 횡단보도가 있었죠. 횡단보도가 있는데 횡단보도 놔두고 저 차 뒤에서 갑자기 튀어나오면 저 피할 수 있을까요? 저는 저런 경우 운전자에게 잘못 없어야 된다는 생각입니다. 블랙박스 없을 때 예전에는 저런 사고 나면 오십 대 오십 봤어요. 차사에서 사람이 툭 튀어나왔을 때. 근데 이제는 무단횡단자 백 퍼센트 해야 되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이분이 아주 신박한 질문을 하셨습니다. 만일 사고 났을 때 보행자에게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저, 저, 일, 잠깐만, 일 분만, 일 분만. 저 급해요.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그러고 그 사람한테 잠깐만 기다리세요. 그러고 화장실 갔다 오면은, 그러면은 뺑소니가 될까요? 그건 뺑소니가 아니겠죠. <laughs> 예. 가, 갔다가 그냥, 그냥 가버리는 게 뺑소니지. 저 정말 급해요. 저, 저, 우선 괜찮냐고 하고, 만약에 그 사람이 쓰러져 있으면 그 사람이 더, 더 중, 중요하지. 근데 그, 뭐 부딪혀서 그냥 뭐 이렇게 크게 어디 부러지거나 피가 안 나면 괜찮으세요? 저 정말 급한데요. <laughs> 일 분만요. 제발 일 분만요. 아, 근데요.
아, 그럴 때 대비해서 어떻게 해야 되나. 거기서 저기 저기요 제 전화번호 빨리빨리 저 전화번호 주고받고 그러려면 또 시간 걸리잖아요. 그러면 이 이런 급한 상황에 대비해서 저 정말 급한데요. 저 일 분 만에 돌아오겠습니다 해놓고 미리 명함 비슷한 거 하나 만들어 놓고 딱 주고 그리고 일 분 그래야 될까요? 얼마나 급하셨으면은 <laughs> 보행자에게 괜찮냐고 하고 잠깐 일 분만 기다려달라고 진짜 급하다고 화장실 다녀오게 된다면 뺑소니가 될까요? 아, 차를 세워놓고 가면은 이제 아무, 아무 문제 없죠. 저, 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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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근데 차를 가져가면은 일단 뺑소니를 신고는 당할 수 있습니다. 근데 다시 오면은 이제 오해가 풀리겠죠. 워라이즈, 월드라이즈를 줄여서 워라이즈입니다. 워라이즈 새로 나온 거예요. 신상품. 그레이를 더 좋아해요. 옅은, 옅은 그레이네요. 요것도 괜찮은데요. 요것도 그냥 완전히 검은 것보다 흰색이 있어서.